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영어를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 공부 방법에 있어서 같이 동의가 이루어져서 오늘은 코어 소리 영어랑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하게 되었습니다.
Battery is inside here, engine inside here, everything super clean and nice. You're gonna have a look anyways. Very new tires. You don't have to change the tires for a very, very long time. All new brake pads. You're gonna drive the car and then you wanna stop the car, it's gonna stop. You turn the A C on, it's gonna be all of a sudden winter in Australia.
이전 영상에서도 했었던 말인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제 담임 선생님이 사 학년 때부터는 공부가 점점 어려워질 거다 이래가지고 이제 거의 그때부터 손을 놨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그래서 이제 저는 대학교도 못 가고 직업 전문 학교를 갔었고, 그때부터 그래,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정신을 좀 차리자 하고 이제 시작을 한 게 영어 공부. 제가 스무 살이 됐을 때 직업 전문 학교를 갔을 때부터 시작을 한 게 영어 공부예요. 그 전까지는 이제 모든 거의 전 과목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거의 다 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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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체육 같은 거는 수 뭐 이렇게 맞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편입을 하려면은 영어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열심히 했죠. 그냥 뭐 단어 엠디 삼만 삼천 외우고 고교 영단어 과학적 암기 비법, 꼭 필요한 핵심 단어들 이런 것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거기에서 더 좋은 게 어원이 같이 나와 있어서 연상을 하면서 단어를 암기를 할 수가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 pre는 뭐 before의 의미라서 뭐 prelude 하면은 전주, predict 하면은 dict도 또 역시 말하다, predict 하면은 미리 말하다, 그래서 예언하다라는 뜻이고, 뭐 dictation 하면은 dict 말하는 거 받아쓰기 이렇게 되는 거고, dictator 하면은 지 혼자 말하는 사람, 독재자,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엄청나게 많은 단어들을 아직까지 까먹지 않고 그렇게 외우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문법이 필요하잖아요. 비동사가 뭔지도 이제 몰랐었는데 이런 것도 한자 하나하나 외운 거죠. 주어 다음에 동사가 오고 갑자기 명사가 오는데 뒤에 뭐 형용사가 또 오고 막 그걸 알아야 제가 제대로 해석을 하고 제대로 알아들어서 제대로 <laughs> 이제 대학을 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문법도 이해라기보다는 암기 위주로 많이 했어요. 나머지 시간은 독해를 굉장히 많이 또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 년 정도는 제가 아침에 눈을 떠서 밤에 잠들 때까지 정말 영어 공부만 쭉 했어요. 그래서 하루에 거의 한 열 시간 이상씩. 그리고 나서 이제 편입 모의고사를 보는데 상위, 예, 정말 상위에 있었습니다. 일 퍼센트 안에 들었었어요. 그래서 아, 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저는 제가 원하는 대학교에 제가 원하는 학과에 들어가서, 예, 너무 행복했죠. 이제 그 자신감이 완전 이 찌르는 거예요. 완전 찔렀어요. 아, 나는 영어 박사다 이제. 그렇게 이제 공부를 했는데 이제 대, 대학교 한 학기를 다니고 군대를 가잖아요.
군대를 가면은 이거를 다 까먹을까봐 이제 겁이 나는 거예요. 일단 외웠던 단어는 까먹지 말자. 그래가지고 몰래 몰래 보고, 이제 상병 때는 또 마음 놓고 봤죠. 내가 상병이 됐으니까. 그렇게 이제 또 계속 유지를 하고 저는 미국을 갔어요. 미국을 이제 마이애미를 갔습니다. 여행을 갔는데 처음에 공항에 내리자마자 무슨 버스를 탔어요. 그 버스를 타야 이제 공항에서 시티로 나가니까. 그걸 탔는데 버스 기사가 뭐라 뭐라고 이렇게 영어로 말을 해요. 근데 승객들은 그걸 다 알아듣고 막 웃어. 농담을 막 주고 받나 봐요. 근데 나는 그게 하나도 안 들려. 예, 제가 그 토익 테이프를 군대에서 정말 많이 또 들었어요. 반복 반복을 계속 했는데 근데 안 들리는 거예요. 실제 미국에 가니까. 그래서 이제 와, 실제 실제는 좀 영어가 다르구나. 토익 테이프에서 들려주던 발음대로 하는 사람이 없어요. 없어. 와, 내가 이렇게 단어도 열심히 했고 문법도 했고 막 어, 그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이게 실전에 쓸모가 없구나. 그래서 자괴감이 좀 많이 들었죠. 그래도 어떻게 여행을 갔으니까 여행을 가긴 갔는데 돈도 이제 자급자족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cash job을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이렇게 door to door 보이는 상점마다 이제 좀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어, hello, uh, I am looking for, I am finding a job 뭐 이러면서 실제로 외국인과 대화를 해본 적이 거의 없으니까. 근데 나는 find라는 단어도 알고 I am looking for 하면 나는 뭐뭘 찾고 있는 거다라는 것도 알고, 그래서 제가 아는 영어를 나열을 해가면서 말을 했어요. 근데 발음이 정말 구렸었나 봐요. 뭐 지금 같은 경우야 Are you guys hiring? 하면은 어, 여기 사람 구하시나요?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아니면 뭐 그냥 친구한테 Hey man, I'm looking for a job. Do you know anybody who's hiring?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될 텐데 아무래도 말하는 훈련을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그 전에 쌓아놨던 게 사실 뭐 아무 소용이 없었던 거는 아니고 그렇게 한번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외국에서 실제로 그 지역에는 한국인이 거의 없었어요. 만날 수 있지를 못했어요. 몇 주 뒤에 우연히 한국 사람들 세 명이 걸어가는데 너무 반가워가지고 나도 모르게 어, 말을 건 적은 있는데 그렇게 우연히 만나기 전까지는 정말 한국 사람 본 적이 없어요. 마이애미 비치, 그 사우스 비치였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큐바 사람들이랑 같이 살면서 그 사람들도 발음이 다 다르죠. 그리고 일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면서, 근데 이스라엘 사장인데 캐나다 직원도 있고 흑인 직원도 있고 뭐 푸에르토리코, 포르토리코 직원도 있고, 그래서 발음이 다 다른 거예요. 그렇게 이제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주변에 영어 발음이 정말 다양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정말 초석을 잘 다져놨었기 때문에 영어를 말하는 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도 할 수가 있죠. 예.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학교 다녀야지, 전공 공부해야지, 영어도 따로 해야 되는데 알바도 가야지. 직장인들은 또 일하, 일하고 집에 오면 얼마나 힘들어. 힘든데 요즘에 혼자 사시는 분들 많으니까 집에서 혼자 자취하고 뭐 밥 먹고 청소하고 뭐 이렇게 앉아있으면 또 잠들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학을 가서도 유학을 꼭 갔다고 해서 영어를 되게 잘 하게 되는 경우도 그렇게 많이 없단 말이에요. 거기 또 친구들이랑 사귀게 되고 또 한국인들이랑 또 모이게 되면 한국말 하는 거고, 유학을 가서까지도 회화를 또 따로 공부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저도 이제 공부를 하고 나서 영어를 유지를 한 것들은 거의 다 미드, 영화, 팝송, 책, 책 읽기. 네, 책은 근데 잘 안 읽었지만. 네. 그리고 미드랑 영화를 정말 재밌게 마-, 재밌으니까 그거를 보면서 계속 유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마이애미에서 두 달 있다가 뉴욕으로 이제 넘어갔는데 그때가 이제 겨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한 이 주를 누워 있었어요. 이 주를 누워서 그 아수스 뭐 <laughs> 노트북 되게 조그만 거 있어요. 미니 노트북 아무튼 거기에다가 이제 영, 영어 미드를 넣어서 그냥 누워서 그 아프니까 누워서 <laughs> 그만 봤어요. 왜냐면 저는 지금까지 영어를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아프다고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이참에 미드도 마스터를 한번 해보자 뭐 이런 생각으로 누워서 그것만 주구장창 또 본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도 뭐 미드로 영어 공부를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었고 그걸로 효과를 본 사람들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 그래 나도 더 잘하고 싶으니까 어, 좀 더 보자 이렇게 누워서 계속 봤어요. 그때 봤던 미드가 로스트예요. 로스트. 근데 거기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나와요. 뭐 아랍 사람도 나오고 캐나다 사람도 나오고 미국 사람도 있고 한국 배우들도 있고 정말 다양한 발음들을 많이 듣게 돼요. 뭐 영국 발음도 있고. 예. 그거를 이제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중얼중얼 해야 돼요. 왜냐면 계속 듣고 얘 가만히 있으면은 얘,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가만히 있으면은 뭐 훈련이 되진 않잖아요. 발성, 강세, 리듬, 말하는 리듬 이거를 계속 중얼중얼 하면서 따라 했어요. 중얼중얼 하다 보니까 저도 어느새 자막을 안 보고 또 영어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꾸준히 계속 익숙해지다 보면은, 그리고 따라 하다 보면은 나도 말도 더 잘 나오는 거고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 했어요. 너는 발음이 이렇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단기간에 이렇게 됐냐. 원어민이 하는 거를 그대로 계속 따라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게 된 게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코어 소리 영어를 제가 소개하는 이유도 이제 같은 맥락에서 하는 거예요. 이게 토익 테이프에서처럼 이렇게 딱 정해진 발음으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사람이 대화를 하는, 그리고 다양한 억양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발음을 가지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그리고 말하는 스피드도 다 다르고 이런 사람들이 다 나와서 하나의 영화를 만들잖아요. 그런 억양을 그대로 들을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라든가 뭐 영화라든가 이런 거 한 편을 가지고 이렇게 정말 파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그런 학습 방법이 제가 했었던, 제가 미드를 보면서 했었던 방법과 되게 유사해서 코어 소리 영어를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도 이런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제 쉐도잉이라고 하잖아요. 발성, 강세, 그리고 사람 리듬, 이 세 가지를 이제 동시에 따라하는, 그거를 이제 쉐도잉이라고 하는데, 그런 훈련 방법을, 이 방법이 정말 영어에 익숙해질 수 있는, 어, 그리고 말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어, 실제로도 그렇게 많이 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 미드 삼 분 영어를 이렇게 하면서도 제가 계속 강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영어에 익숙해져야 된다, 익숙해져야 된다. 지금 몰라도 넘어가고, 지금 몰랐던 표현이 나중에 또 나오기 때문에 또 반복하고 반복하고, 그래서 계속 익숙해지는 게 과정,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강조를 했던 게 있는데, 아무리 좋은 음식이 앞에 차려져 있어도 그거를 먹지 않으면은 예, 본인이 해야 돼요. <laughs> 처음에는 마음가짐이 으악 열심히 할 거야 해서 팍 해가지고 하다가 사람이 점점 이렇게 되잖아요. 아, 오늘 좀 힘드니까 내일부터 열심히 할 거야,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냥 꾸준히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미드나 영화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계속 따라하는 쉐도잉, 그리고 문장 구조도 같이 이렇게 익히신다면은, 영어에 익숙해지면은 영어를 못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왜냐면 저도 공부를 초등학교 사 학년 열 살 때부터 한 번도 안 했던 사람이 스무 살이 되어서야 영어를 시작을 해서 이제 이 정도까지 하는 건데.
그리고 신왕국 선생님, 이분도 자퇴를 하셨다가 스무 살 때부터 공부를 해가지고 미국 명문대를 또 갔다 오셨고,
지금 이거를 보시고 계신 분들이 못할 이유는 전혀 없죠. 그리고 저는 머리가 좀 나빠요. 그 암기력도 되게 떨어지고, 특히 사람 <clears throat> 특히 사람 이름, 뭐 간판 이름 뭐 이런 거 기억 잘 못하고요. 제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어 소리 영어를 가입을 하실 때 저 아래에다가 제 아이디를 넣어 놓을게요. 그거를 추천인 아이디로 넣어 주시면은 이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나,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 말은 잘 하고 싶은데, 네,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한번 코어 소리 영어 들어가 보셔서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는구나 하는 거를 이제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